어서오세요. 프리티다육입니다. 네. 아, 마음대로 하세요. 자, 우리 고객님이, 자, 이게 뭐지? 그, 그런 말 있지. 꽁 대신다. 자, 꽁 대신다. 얘를 보고, 방송을 보고 오셨는데, 얘 같은 경우도 지금 약간 이제 가다가 철화가 엮일 수도 있는데요. 얘는 다 그냥 쌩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그랬죠. 이 라인 자체가 아, 하얗게 나오는데 정말 예쁘다 그랬잖아요. 전 이 실버스타를 사랑, 사랑한다고요. 근데 요 아이는 조금 살짝 아파서 제가 그때 식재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요건 제가 한번 케어하면서 키워볼게요. 요거는 제가 아무래도 케어를 하면서 키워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약간의 어, 너는 내가. 자, 그리고 우리 고객님은 꽁 드신다. 철화. 자, 실버스타 철화입니다. 이거는 제가 봄에 판매하면서 계속 있었던 아이예요. 근데 우리 고객님 유유분에다 식재하시고요. 자, 유유분입니다. 예쁘죠? 유유분 물마, 물마름 좋고 십삼 점 오 센티미터고요. 저는 여기 란다자리 분이 하나 합니다. 자, 란다자리분 사각분을 선택했고요. 자, 우리 고객님은 둥근분, 저는 사각분. 자, 십사 센티미터. 일단 오 센, 오, 영 점 오 밀리미터 차이, 차이 정도 되나? 맞죠? 영 점 오 밀리미터.
요걸로 바꾸고 싶대요. 요거, 요게 더 이쁘대. 어떤 게 더
네, 이게 더 이쁩니다. 동그란 화분에 언니. 이 언니 거는 음, 알아서 하엽 떼보세요. <laughs> 자, 실버스타는요, 이 묵혀지잖아요. 그러면은 여 밑에가 다른 철화하고 좀 다르게 좀 묵은 고목나무 철화처럼 이렇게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제가 이 철화도 키워봤거든요. 네, 다른 철화보다는 조금 그나마, 어, 하엽이 <laughs> 저한테는 조금 착한 아이였어요. 저는 원래가 실버스타를 좀 좋아하는 편이라. 자, 보세요. 다른 아이하고는 조금 철화가 이게 지금 요렇게 나오잖아요. 여기가 나무처럼 묵으면 꼭 약간 분재 같은 그런 느낌? 어, 다른 철화도 그런데 뭘 그래 그러는데요. 이상하게 전 실버스타 철화가 예뻤어요. 자, 이거 그래서 제가 그때도 예쁘다고 하면서 판매를 했었는데, 자, 시집을 못 가고 이렇게 있는데, 자, 여기 보시면은요, 요렇게 목대가, 어, 통판이 미인이에요. 어, 요런 식으로요. 그리고 웬만한 아이보다 철화 중에서도 하엽이 조금 착하게 잘 떨어진 아이예요. 그래서 제가 조금 구박을 좀 덜 하면서 키우는 아이인데, 저 철화를 제가 그걸 못해요. 이 하엽 정리를 잘 못합니다. 지가 못 키우는 건 생각 안 하고, 하엽 정리 안 하는 건 생각 안 하고, 애들한테 너 못 키우겠어 하고 맨날 구박을 하지요. 아, 예뻐. 자, 언니 걔는 물이 말라서 색깔이 그렇게 나는 거예요. 자, 언니는 지금 색깔 보고 골라오셨고요. 이분은 모양새 보고 골라오셨어요. 어, 그래서 두 분이, 자, 물건을 똑같이 똑같은 자리에서 골라도 이렇게 다르세요. <laughs> 자, 저 같은 경우는 또 이렇게 그냥 요렇게 용, 어, 이렇게, 네, 지그재그.
아,
이거는 이렇게 동그랗게 엮인 거. 그러니까 다른 거예요, 보는 눈이.
아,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고객님 거 먼저, 자, 뿌리 너무 건강하고요. 자, 철화가 너무 예쁘게. 자, 여기는 이거는 상처 자국이에요. 철화를 늘리려면요, 이렇게 이렇게 자르거든요. 그래갖고 탁탁 말렸다가 식재.
음.
자, 이렇게 제가 긁어보니까 여기 상처가 아문 자리입니다. 그건 제가 설명을 드리고 식재를 하려고요.
저 주인이 저쪽으로 돌아다니니?
아유, 제, 제가 봐서 괜찮아요. 뭐 영상에 그리고 훤히 나와요. 자, 뭐 깍지가 있는 것도 다 보이니까.
아, 난 까치를 잘 못 봐.
자, 요렇게 해서,
돌아서 반대쪽 하우스까지 돌아가셔야 돼요. 그래야 보이셔요.
자, 요렇게 해서 이 제가 처음에 어, 바이수 공방분 타원형을 가져오셨어요. 그래서 아, 그거보다는 안 어울린다고 제가 그냥 우리 실장님한테 안 어울려 제가 그랬어요. 안 어울렸어요. 왜냐면 철화는 조금 여유가 있는 분의 식재를 해줘야 아이가 땅 따먹기 하듯이 갈 자리가 있잖아요. 지금 얘도 이렇게 돌잖아요. 지금 돈다 그러죠 우리. <laughs> 자, 근데 너무 타원형을 가져오셔서 안 어울렸어요. 이게 아이는 또 이렇게 땡그랗게 도는 애를 가져오시고, 그래서 어 너무
여기 오시면 손님들이 다 찾는가 봐.
왜
사장님이 안 어울린다고 해서 가서 막 다 바꿔오잖아.
안 어울리잖아. 너도 아까 걔
그래서 그냥 심어주세요 안 하고 다 바꿔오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다 착하신 거지.
어 그래 내가 못됐고. 근데요, 안 어울린 건 안 어울린다고 얘기를 해야지. 왜냐면 저도 이거를 타원형에 심어놓고 정말 꼴보기 싫었을 거예요. 타원형에 심으면, 자, 일자, 이, 차라리도 일자였으면 제가 타원형이나 심어줬을 거예요. 근데 얘는 안 어울렸어요. 그래서 자, 여기서 이제 돌잖아요. 이렇게 돌잖아요. 자, 이렇게 돌면은 얘가 지금 여기, 여기서부터 이렇게 돌 거란 말이에요. 이 빈자리를 찾아서요. 그래서 보이잖아요. 이게 보입니다. 저, 제 눈에는요. 그래서 이렇게 했고요. 저는 또 이제 왜 사각분을 선택했냐. 자, 이렇게 보면 요렇게 요렇게 갔잖아요. 이렇게 찾아서 알아서 가겠죠. 뭐. 자, 그러니까 그게 어느 정도 어떻게 크겠다라는 게 보여요. 그래서 이 화분을 선택했는데 그게 나중에는 제가 틀릴 수도 있어요. 제가 어 그게 아니잖아 할 수도 있는데 일단은 지금 당장은 제 눈에 보이는 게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저는 심는 거예요. 그리고 안 어울려요 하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왕이면 이쁘면 좋잖아요.
아이고,
제가 지금 어, 우리 프리티제이 공방분 때문에 오전 내내 바빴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을 지금 처음 이렇게 또 찍는데요. 왜냐면 없는 거를 이제 주문을 주시면은 어우 죄송해요 그러면서 다음에 준비할게요, 그 문자 하나하나가 어, 다 보내드려야 되니까. 그리고 또 소매 손님 봐야 되고, 그래서 조금
언니는 나를 싫어하나 봐.
에?
그 프리티제이 사장님은 나를 싫어하나 봐.
조용해.
나 없, 나, 나 없을 때 오셨잖아.
어, 항상 그러네. 얼굴 모르지?
어.
아, 그렇구나. 우리 실장님, 사장님, 그 작가님 얼굴 모르겠구나. 아, 어, 피해서 오는 것 같아.
그러니까
어, 내가 봐도 그래. 어, 일요일날 예배당 가는 줄 알면서.
나를 만, 너무 만나면 떨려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까 봐 못 보신다.
장난 아니야? 진짜.
맞아, 맞아.
예. 예, 그래, 막 떨려서 뒤지겠다, 나는. <laughs> 미칠 것 같다. 맨날 맨날 너를 봐서 아주 환장하겠다. 아유.
사장님은 나 죽이고 싶어서 미치겠고. <laughs>
<laughs>
에이그.
어, 예쁘다.
그 언니는, 그 작가님은 나를 보고 싶지만 떨려서 못 보겠고.
아, 예쁩니다. 네, 제가 오늘 저 더위를 먹다 못해 이제 또 이상해요. 또 내일 비 오니까 날구제 하고 있습니다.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우리 고객님들. 자, 제가 어, 우리 그냥 어, 덥기도 하고 힐링도 되고 우리 고객님들 제가 여기서 번개 퀴즈 하나 낼게요. 아유, 그냥 수폴 하나 드, 수폴이요, 수폴, 수폴.
근데요?
자, 수폴 드릴 건데요. 그냥 끝까지 들으셔야 퀴즈 나갈 겁니다. <laughs> 우리 어저께 이 실장님이랑 육 학년 되는데 너무 재밌더라고, 우리 고객님. 자, 우리 고객님 한분 나이 맞추기 할까? 저 고객님 얼굴도 안 나오는데 몇 살, 몇 나이가 어떻게 되셨을까? 자, 자, 우리 눈썰미 보자. 우리 실장님, 박 실장님, 저 고객님 나이 맞추기 안경 쓰신 분. 자, 나이 해봐. 우리 셋이 그거 하자.
언니,
어. 나는 오십팔. 안경 쓰신 분.
오십팔이요?
네. 나 오십팔.
육십이.
어, 저, 박 실장은 이제.
나, 나는 육십일.
어? 어, 자, 찍었어. 일단 가까이 오시라 그래. 자, 가까이 와서 바꿀 수 있어. 자, 언니! 이리 와보세요. 안경 쓰신 언니. 아니, 언니 말고.
너무 많이 불러서 또 기분 나쁘시.
아니, 그, 그, 그거 아니지. 자, 나는, 언니 얼굴 좀 가까이 보게. 자, 나는 오십팔. 저, 아, 영문도 몰라.
나?
<laughs> 제, 아, 조용히, 어, 조용히 언니.
내 나이
나는 오십팔. 이 실장님.
글쎄, 그대로? 아니야.
아까 몇이 됐죠? 육십이.
있어요?
아, 조용해, 너는. 빨리 찍어, 너.
아니야.
아, 우리 박 실장 못 찍고 있어요.
삼,
어?
일,
아니, 눈치 주면 안 돼, 언니. 이거 번개 퀴즈야.
음, 삼,
아, 조용해.
칠,
자, 저는 오십팔이라고 그랬어요, 참고로.
아니, 나는 이걸로 바꿀래요.
아, 말로 좀 해봐요.
육십.
육십? 네, 박 실장.
나 하나.
뭐, 육십 하나? 네, 자, 저는, 저는 여기 프리티 우먼은요, 오십팔.
그 다음에 이 실장님은 육십, 그 다음에 박 실장님은 육십일. 자, 그러면은요, 자, 끝까지, 자, 우리, 자, 우리 고객님 나이를 에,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제가 이것 좀 설명하고요. 자, 그게 답이에요.
언니.
아, 조용히 하세요. 언니, 여기 들어가면 안 돼요. 가르쳐 주지 마세요. 자, 아니, 조용히 하세요. 자, 그럼 여기서 번개 퀴즈 없는 걸로 할 거예요. 박 실장한테 얘기해 주면. 그래, 좀 너무하지. 나쁜 뭐래.
아, 이런 씨! <laughs> 아, 열받아! 나 안 해!
죄송합니다. 우리 박 실장님 드디어 미쳤습니다.
아, 씨.
어디서, 어디서, 어디서 육두문자라고 난리야.
어, 어떡해!
자, 죄송합니다. 저기 이해를 많이 해주시고요.
어, 진짜야?
자, 우리, 어머!
언니?
언니! 자, 보세요. 자, 자, 언니, 언니 보세요.
언니 진짜야?
화분에 따라서 이렇게, 이렇게 다름다름합니다. 저는, 자, 언니 거는요, 여기서 모양새 이렇게 생겨서 제가 둥근 화분을 선택, 아까 타운형. 자, 여기서 이제 여기서부터 애가 이렇게 돌 거예요. 빈자리 찾아서.
아니야, 그거는.
그리고 저는 여기서 이렇게 됐잖아요. 그래서 사각분에, 자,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찾아서 이렇게 돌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다름다름해요.
어,
분에 따라서 다르지요?
나는 이게 더 이쁘다.
자.
언니.
아, 저는 이 난다분에 맞췄어요, 둘이. 자, 요렇게 해서, 자, 우리 고객님, 자, 보시면은요.
아이씨, 정말.
자, 실버스타 제가 팔월 십팔일 날 식재하는 아이고요. 자, 손톱이가 며칠 사이에 이렇게 더 예뻐졌어요. 이렇게 며칠 사이에 한참 예뻐졌습니다. 어, 너무 예뻐요. 근데 없어요. 이 아이는 지금 이 고객님도, 자, 꽁 대신 닭이라 그랬죠.
아, 내가 어쩐지 그거 하고 싶었어.
자, 언니 보세요. 자, 이렇게 손톱이가 더 예뻐졌어요, 며칠 사이에.
아,
자, 이게, 자, 미소토로 흑가를 해놓고 안 해놓고의 차이예요. 자, 얘는 봄부터 있었는데도 손톱이가 얘보단 좀 덜 이쁘잖아요.
아,
얘는 이렇게 며칠 만에 이렇게 이뻐졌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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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자, 이렇게, 이래서 분갈이가 중요한 거예요, 언니. 자, 네, 분갈이 참 중요한 겁니다. 자, 여기 있었던 애 계속 매장에. 자, 얘는 있었던 애 데려다 며칠 만에 분갈이해서 색감이 요렇게 손톱이가. 자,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 자, 분갈이는 지금부터 시작을 하시고요. 분갈이, 분갈이는 하시는 게 좋으세요. 자, 우리 고객님 나이 공개해 주세요.
안 가르쳐줘요. <laughs>
자, 어떻게 할까요? 안 가르쳐 준대. 아, 해봐요, 언니.
안 가르쳐줘요.
얼굴도 안 나오는데 뭘 그렇게 비싸게 굴어.
육오 년생이에요.
아니, 언니 그렇게 말하면 몰라요.
구.
아, 내가, 아, 예.
어?
자, 쉬운 아홉이라고.
언니 만으로 하지 말고.
아니에요. 맞아요. 육오 년생 쉬운 아홉.
아, 그래? 아, 그러면은 여기하고 여기하고 사이네?
자, 우리 언니 육십, 육십오 년생
다 못 맞췄네?
쉬운 아홉이라고 그러십니다. 자, 오늘 고객님들, 자, 여기서 나갔고요.
아, 나 구할 걸.
자, 우리 고객님들, 자, 우리 고객님 나이 공개됐습니다. 근데 얼굴 모르시니까 괜찮아요.
아, 나 구할 걸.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우리 고객님들도 한번 맞춰보세요. 근데 뭐, 뭐 얼굴을 모르는데 어떻게 맞추냐? 니네들만 알지 그럴 거예요. <laughs> 자, 아, 이렇게 해서 번개 퀴즈 나왔고, 오늘 숯볼, 숯볼 한 봉지 택배비 포함해서 이만 사천 원에서 우리 고객님께 보내드릴 겁니다. 첫 번째 댓글 달아주시면 되고요. 이번에 데, 이번에는요, 칠십구 번째십니다. 저희 번개 퀴즈요. 자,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요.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